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윤인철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더뉴 쏘렌토 한 대 준비를 했고요. 기아 자동차의 더뉴 쏘렌토 이 점 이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이고 이천십팔 년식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인데요. 이쪽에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테니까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외관 상태 꼼꼼히 한번 살펴보실 텐데, 지금 영상으로 보셨을 때 색상이 검정색으로 보이실 수 있기는 하지만 차량 색깔은 브라운 계열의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일단 이렇게 봤을 때 막 좀 희귀한 색상은 아닌 것 같아요. 어두운 데서 봤을 때는 검정빛이 도는 약간 다크 브라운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앞쪽 본네트, 그릴, 범퍼 라인 따라서 쭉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훌륭한 외관 상태 보실 수 있고요. 이어서 앞쪽 헤드라이트, 아래쪽 사구, 안개등 살펴보게 되시면은 백화나 습기, 스크래치 이런 부분 전혀 없고요. 스타일 옵션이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크롬휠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 일단 운전석 쪽 측면부 살펴보실 텐데 앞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그 흔한 문콕조차 없습니다. 외관 상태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단차, 이색 이런 부분도 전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곧장 앞쪽 휠 타이어 같이 살펴보실 텐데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요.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전반적으로 깔끔하긴 하지만 사이드 쪽에 약간씩의 생채기 정도는 자리 잡고 있고 이십사 년식 타이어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살펴보게 되면은 앞쪽보다 이제 까짐이 좀 덜하기는 하지만 사이드 쪽에 생채기 있는 모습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살펴보실 텐데 뒤쪽 썬팅지 울거나 찢어진 부분 전혀 없고요. 내려오는 라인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꽤나 훌륭한 외관 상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트렁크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기본적으로 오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짐 수납하기에는 굉장히 널널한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앞쪽에 육 대 사 시트 폴딩을 이용해서 조금 더 큰 짐도 무난하게 실으실 수 있고, 전체적인 실내 내장재 컨디션도 나쁘지 않은 모습 같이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삼각대, 각종 공구 알맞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내려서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함께 후방 감지 센서 정상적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뒤쪽 테일 램프 살펴보시더라도 깨져서 습기가 차 있다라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도 전혀 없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곧장 조수석 쪽 측면부 살펴보실게요. 뒤쪽 휀다부터 시작해서 도어 라인 따라서 쭉 살펴봤을 때 조수석 쪽 측면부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외관상 뭐 스크래치라든지 붓터치 이런 부분조차도 없는 모습 같이 보실 수 있고, 이 열 공간 같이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시트 컨디션 검정 시트로 들어가 있어서 가장 무난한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관리 상태 또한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차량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과 트렁크, 이 열 공간 보셨고요. 빠르게 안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탑승을 했고요. 키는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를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상 경고등은 전혀 들어오지 않고 있고, 앞쪽 키로수 십오만 삼백구십칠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살펴보게 되시면은 약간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좌측으로는 볼륨 조절 기능 및 핸즈프리, 그리고 앞쪽에 two 채널 블랙박스 카메라와 함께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순정으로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화면 깨짐이나 노이즈 없는 선명한 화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공조 시스템이 들어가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서로 각기 다른 온도로 조절할 수 있는 좌우 독립형 에어컨이 들어가져 있고 에어컨 히터 모두 정상 작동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아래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삼 단으로 조절이 가능한 열선 및 통풍, 핸들 열선 기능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따라서 라인 쭉 살펴보게 되면은 실내 사용감은 크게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설정할 수 있는 버튼과 auto stop, off 기능이 들어가져 있고 센터 콘솔 박스 공간 살펴보시더라도 깔끔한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한층 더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실내 탑승했을 때 담배 냄새 전혀 없기 때문에 비흡연자분들이 타시는데도 불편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실내 옵션 같이 살펴보셨고요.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네, 지금 이렇게 엔진룸 앞에 나왔는데 아직 예열되기 전임에도 불구하고 디젤 엔진치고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리 들으실 수 있고요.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 또한 전혀 없고 저희가 시운전 테스트까지 마치고 찍는 영상이니만큼 엔진 미션 컨디션 누구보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까지 같이 살펴보셨고 내려서 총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저와 같이 기아 자동차의 더뉴 쏘렌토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이 점 이 엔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팔 단 미션이 적용이 되어져 있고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엔진 미션 컨디션도 너무나도 훌륭하고 일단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 지금 천이백구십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금액적인 부분으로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성능기록부 영상 마지막에 띄워드릴 테니까 한 번 더 참고 부탁드리고 궁금하신 점 또는 구매 문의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차량으로 찾아뵙는 윤인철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